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 일 명화로 보는 성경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명화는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에 있는 미켈란젤로의 아담의 창조입니다. 배경이 되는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미켈란젤로는 교황 율리우스 이 세의 명으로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를 그렸습니다. 창세기의 아홉 장면으로 그려진 이 천장화는 우리나라에서 천지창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의 출입을 통제하고 천장 밑에 세운 작업대에 앉아 고개를 뒤로 젖힌 채 천장에 물감을 칠해 나가는 고된 작업으로 미켈란젤로의 목과 눈에 이상이 생기기도 했지만 그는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혼자서 사 년 만에 이 대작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천장화 중 가장 관심을 끄는 것은 단연 아담의 창조입니다. 그 그림에 담긴 기발한 창의성과 섬광 같은 통찰력, 그 유연한 조형력에 놀라게 됩니다. 화면은 우선 대각선으로 두 부분을 시원스럽게 나누었습니다. 오른쪽에는 바람에 펄럭이는 망토 속에 군상을 거느린 힘찬 하나님이, 왼쪽에는 인류 최초의 인간 아담이 그 유연하고 아름다운 몸을 땅에 기댄 채 하나님의 손끝을 향해 팔을 내밀고 있습니다. 두 손 사이의 무한한 공간과 양쪽 손끝이 닿기 직전의 극적인 긴장감이 우리의 눈길을 붙잡습니다. 인간의 탄생이자 역사의 시작이며 하나님의 전능함이 인간을 통해 이루어진 놀라운 순간입니다. 미켈란젤로 이전의 화가들은 누워있는 아담에게 하나님이 손을 댐으로써 그에게 생명력을 불어넣는 평범한 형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상상력의 소유자 미켈란젤로는 손가락과 손가락의 만남이 갖는 역동성을 그림에 도입해 이 창조의 신비를 더욱 극적으로 연출해 보여줍니다. 생명이 온 몸에 퍼져가던 아담은 하나님께 생명을 받음으로써 완전한 인간으로 창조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생령이란 영혼과 몸이 하나의 통일체를 이루어 전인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담의 몸 구조는 완벽하고 부드럽습니다. 또한 그 눈빛은 간절하며 표정은 매우 지적이고 순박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인간의 몸에 대해 최대의 경의와 사랑을 느끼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창조성이 남성의 몸에 완벽하게 구현됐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창조를 통해 그가 얼마나 인체 구조와 해부에 관심이 있었는지 그의 깊은 지식과 분석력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옷자락을 흩날리며 속도감 있게 다가온 하나님은 천지와 인간, 만물을 있게 한 창조자답게 힘차고 선하며 근엄하고 자애롭습니다. 그의 손이야말로 사랑의 표현이자 창조의 원리가 담긴 신비의 근원입니다. 그는 천사들을 거느리고 그들에게 떠받들려 왼손으로는 하와로 보이는 아직은 순진무구한 이 여인을 자애롭게 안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신 생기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오늘 미켈란젤로의 아담의 창조를 보며 전능한 창조주의 위대함과 그 형상으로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